네, 다시 한번 안다리 들어간 황찬섭.
좋습니다.
야, 안해용 장사 하고 계십니다.
저 부분에 있어 들배지기에서 안다리가 구사했죠, 황찬섭이.
아, 네.
그러지만은 안다리에 대한 대비책을 가지고 왔어요, 안해용 장사가.
네, 지금 안해용 장사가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생각을 한 루틴대로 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지금 첫 경기부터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아, 제 황찬섭 선수는 거의 90% 정도.
네, 다시 한번 독잡한 획살 올렸습니다.
자, 들배지기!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안해용.
자, 돌!
네, 넘어옵니다.
잡치기!
네, 안해용 장사.
야,
내용으로 황찬섭 선수를 꺾고 가장 먼저 결승전 태백장사 결정전으로 진출을 하는 안해용 장사입니다. 아, 컨디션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집들이 축바님, 저희 지금 편파 중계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또 뭐 청사빠, 홍사빠 이제 양쪽 위원님들이 응원을 편파 중계를 하고 계십니다.
<laughs>
오늘은 황규현 위원님이 네, 황규현 위원님이 이제 청사빠 그리고 산쌤이 홍사빠 응원하고 계십니다.
네, 저 황규현은 청사빠입니다. <laughs>
야, 근데 황찬섭 선수 졌지만 그 젖잘싸 정말 잘 싸웠습니다. 아, 너무 아쉽겠습니다, 정말.
네, 이번 대회 굉장히 기세가 좋았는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네. 야.
허선행 장사가 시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